네, 이제 저와 함께하는 마지막 강의입니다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<clears throat> 오 번 문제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<clears throat> 어, <clears throat> 세 개의 상자가 있습니다. 하나의 상자에는 딸기사탕, 하나는 포도사탕, 하나는 혼합, 혼합입니다. 근데 라벨에 각각 딸기, 포도, 네, 혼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각 상자의 라벨이 모두 잘못 붙여져 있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어느 하나도 제대로 붙어 있지 않다는 얘기죠. 상자 속 내용물을 확인하기 위해서 최소한 몇 번의 사탕을 확인해 봐야 하는가. <clears throat> 다시 말하면 라벨을 올바로 붙이기 위해서는 최소 몇 번의 사탕을 확인해 봐야 하는지가 이 퀴즈입니다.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네, 단 한 번입니다. 답은 단 한 번만에 모든 상자의 라벨을 올바르게 붙일 수 있다입니다. 네, 어떻게 하면 될까요? 혼합이라고 라벨이 붙어있는 곳에서 사탕을 꺼내 확인하면 됩니다. 혼합이라고 붙어있는 상자에서 사탕을 꺼냈을 때 만약에 포도맛 사탕이 나왔다면 혼합 라벨은 잘못 붙어있는 것이므로 이 상자는 실제 딸기 사탕이거나 포도 사탕입니다. 그런데 포도맛 사탕이 나왔으므로 실제, 실제 사, 어, 상자는 포도맛 사탕입니다. 혼합 라벨이 붙어있는 상자가 실제 포도맛 사탕이라면 네, 이 포도맛 사탕이라고 붙어있는 곳은 포도맛 사탕이 아닌 딸기와 포도이고 딸기맛 사탕이라고 붙어있는 곳은 포도맛 아니면 혼합입니다. 그런데 포도맛 사탕이 이곳에서 나왔으므로 어, 딸기맛이라고 붙어있는 이 상자는 포도맛 사탕은 아닙니다. 따라서 네, 딸기맛 사탕이라고 붙어있는 상자가 실제로 혼합 사탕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. 따라서 포도맛이라고 붙어있는 상자는 실제 딸기맛 사탕 상자입니다. 네, 사라진 천원 문제입니다.
세 명이 어떤 가게에 들어가서 삼만 원어치 물건을 샀습니다. 그런데 주인이 단골이라고 오천 원을 돌려주라고 했습니다. 카운터 점원이 어차피 세 명이니까 이천 원을 본인이 몰래 가져가고 천 원씩만 돌려주었습니다. 이때 일행이 준 돈은 만 원씩 냈다가 천 원씩 돌려받았으므로 구천 원 곱하기 삼 하면 이만 칠천 원. 점원이 떼어먹은 돈은 이천 원을 더하면 이만 구천 원이고 어, 물건값은 삼만 원이었습니다. 천 원은 어디로 갔을까요? 네, 이 퀴즈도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생각해 보셨나요? 이 퀴즈는 일종의 패러독스 문제입니다. 논리적이지 않은 숫자들끼리 더해서 비슷한 숫자로 만들고 이유를 찾으라고 한 것입니다. 어, 처음 낸 돈은 처음 낸 돈은 네, 삼만 원입니다. 세 명이 최종 낸 돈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. 거스름 돈은 네, 삼천 원입니다. 네, 물건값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오천 원을 깎아줬으니까요. 그리고 어, 오천 원 중에 점원이 가져간 돈은 이천 원, 거스름 돈은 네, 삼천 원입니다. 이렇게 처음 낸 돈과 최종 낸 돈의 거스름 돈을 더하면 네, 같은 삼만 원이 나옵니다. 마찬가지로 아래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도 더하면 삼만 원이 나옵니다. 어, 영상을 멈추고 곰곰이 생각해 보셔도 좋습니다. 그런데 문제에서는, 문제에서는 이 돈과 네, 최종 낸 돈 이만 칠천 원과 점원이 가져간 이만 이천 원을 더해서 이 둘을 더해서 삼만 원이 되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. 애초에 관계가 관련이 없는 금액입니다. 최종 낸 돈 이만 칠천 원과는 삼천 원과 더해서 삼만 원이고 점원이 몰래 가져간 돈 이천 원은 이만 오천 원과 삼천 원을 더해서 삼만 원이 되는 돈입니다. 논리적으로 관, 관련이 없는 숫자끼리 더해서 삼만 원을 만들고자 어, 이유를 찾으려고 한 데에서 비롯된 패러독스 문제입니다. 처음부터 천 원이란 존재는 없었습니다. 그 돈을 찾으려고 하는 데에서 모순이 생긴 셈입니다. 음, 처음에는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 보시면 이유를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는 면접에서 종종 등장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. 이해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. 이상 중국